중국이 드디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암호화폐 거래와 채굴을 금지했던 중국이 최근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허용을 검토 중입니다. 목표는 명확합니다. 위안화 국제화를 확대하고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가 장악한 달러 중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도전하는 것. 이달 말 국무원이 새로운 위안화 국제화 계획을 승인할 예정이고 홍콩과 상하이가 중심이 됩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관련 코인들이 폭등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현재 이천사백칠십억 달러 규모, 이천이십팔 년엔 이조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여기에 중국이 들어오면 속도는 더 빨라질 수밖에 없죠. 대표적인 중국 내러티브 코인 네오와 퀀텀. 네오는 중국의 이더리움으로 불리며 이미 스테이블 코인 지원 경험이 있습니다. 마흔여덟 시간 만에 가격이 십사 퍼센트 올랐고 분석가들은 십사 달러에서 최대 삼십오 달러까지 백 퍼센트 추가 상승을 점치고 있습니다. 퀀텀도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하이브리드 구조 덕에 중국 내 인프라 지원 가능성이 높죠. 최근 십팔 퍼센트 추가 상승하며 네오와 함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랠리를 기록했습니다. 투기적 수요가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증. 퀀텀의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이억 삼천팔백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중국 정책 변화가 단기 랠리를 촉발한 겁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자본 통제를 유지하고 있고 정책이 실제로 도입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삼 개월 내 추가 랠리, 그리고 팔월 삼십일일부터 열리는 에스씨오 정상회담에서 위안화 사용 확대 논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결국 이번 정책 변화는 중국 crypto 시장의 부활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네오, 퀀텀 같은 중국 코인들의 움직임 놓치지 말아야겠죠. 시장 흐름을 빠르게 잡고 싶다면 구독 누르고 매일 일 분 투자 감각을 키우세요.